절대값을 먼저 그려야 되나? 로그 x가 절대값 씌웠으니까 여기 위에서 내려오다가 내려오다가 일에서 만나서 이렇게 y는, 얘는 상수입니다. 어, y는 e의 마이너스 x라는 지수함수, 얘만 그리면 어떻게 될까? 여기 영 콤마 일 지나는 아래쪽 이 그림이겠죠. 맞잖아. 근데 얘를 어떻게 했냐 그러면 n에 따라서 일정 부분 아래로 끌어내렸대요. 여기까지는 이해되죠? 그러면 여기서 궁금한 게, 만약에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 교점이 만나는 점의 개수 에프엔은 영인 거고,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 에프엔은 이가 되는 거고, 운 좋게 여기 끄트머리 딱 지나가면 한 개겠죠. 그러면 우리는 이 점을 지날 때의 그래프를 기준으로 뭔가를 찾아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 언제 얘가 뭐가 되면 여기를 지날까? 그걸 찾아보자는 소리예요. 그러면 이 그래프가 어디를 지난다? 일 콤마 영을 지날 때의 n이 얼마인지를 알면 뭔가 좀 보이겠죠. 그러면 일 콤마 영 대입해 봅시다. 영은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의 n 마이너스 일. 뭐 허전한데? 일 콤마 영. 아, 이분의 이 빼기 이분의 n. 얘가 영 될 때는 n이 이가 될 때. 그러면 n이 커지게 되면 마이너스로 커지니까 그래프가 아래쪽으로. 그럼 이 그림이 될 때 n은 뭐가 되겠다? n은 이가 되고, 그 다음 여기에서는 n은 삼부터 n이 커지게 되면 그래프가 아래쪽으로 니까 이렇게 되고, 그럼 n이 일일 때는 이런 위치에 존재하겠네. 맞습니까? 그러면 교점의 개수를 에프엔이라고 하자. n이 일일 때 여기 이가 된다. 그러면 f의 일은 이가 되고 f의 이는 여기에서 볼 때 일이 되겠네. 그래서 답은 이 둘을 더하게 되면 삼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